어. <laughs> 아, 어느덧 인도의 마지막 도시에 도착을 했네요. 진짜 삼 개월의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습니다, 진짜. 아, it's working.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큰 형님께서 몰아주시니까 내가 너무 죄송하네요, 진짜. 오케이, seventy. 야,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유, 내가 너무 죄송한 느낌이잖아. 할아버지가 운전하시니까. 오케이, bye bye, bye bye. 이 암리차르는 진짜 아그라 타지마할을 능가하는 최고의 인도 랜드마크랑 또 바라나시 이상의 종교 성지기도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도시기도 하고요. 근데 위치가 워낙 그 서쪽 끝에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잘 안 와. 아, thank you. 여기 보면은 곳곳에 터번 쓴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시크교도 사람들이에요. 어, 이 종교도 인도에서 발생한 종교긴 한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람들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 다들 막 시크교들을 극찬해. 막 너무 막 정말 제일 친절하고 젠틀하고 사기 같은 거 절대 안 친다고. 아, hello.
Hello, remove your sock, please.
어?
Socks.
Take off.
Socks not allowed.
오케이, 오케이.
Where you from?
Korea. Nice to meet you.
Yes,
<laughs>
Yummy, sab bit ja. Kiss pe.
어, thank you so much.
When you go inside, you need to cover your head. You need to wash your hands there. You need to wash your feet there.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근데 이, 근데 이 시크교도들은 반드시 터번을 써야 돼가지고 여기서 터번을 빌린 다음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아무거나 가져오면 되는 건가? 나 이거 어떻게 매는지 모르는데.
What is this?
야, can you help me? 아, thank you so much. 아, 이렇게 친절한 사람도 있다니까. 아, thank you. Oh, nice. It's good match.
Done.
어, thank you so much. <laughs> 아, 되게 시크한 형님인데? 와, 아, 정말 진짜 판타지 세계에서나 볼 수 있는 세상이 펼쳐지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진짜. 와, 저 말이 안 나온다. 이런 건물이 지구상에 있었구나, 진짜로. 어, 기도하시는 청년들이네, 진짜. 기, 아, 기도하는 방법이 우리나라 절하는 방법이랑 되게 비슷한데? 아, 정말 종교가 이미지가 중요한 게 가뜩이나 친절하고 책임감 있는 시크교도 사람들 때문에 시크교가 너무 좋게 느껴졌는데 이제 이 사원까지 보고 나니까 완전 시크교도 다 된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정말 이런 거 보면은 신과 종교에 대한 인간의 갈망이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종교라는 계제가 없으면은 이런 위대한 성지를 만들 수 있는 그 뚜렷한 계기가 안 생기잖아요, 진짜.
갑자기 다들 절을 하시네. 아, 여기가 그 시크교도에 있는 무료 급식소구나. 한번 들어가 봐서 식사를 해봐야겠네요. 이거. 그, 그렇다. Thank you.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오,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네, 인파가. 아이고. 어, 앉자마자 바로 주시네. 어, 난 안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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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어, 따뜻해. 어, 끊임없이 인파가 오네. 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그냥 먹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 다 같이 인사를 하고 먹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다들 그냥 먹는구나. 아, 짜? 그러니까 막 고급 레스토랑 수준 아니지만은 그래도 되게 먹을만 해요. 어, thank you. 예. 커리 종류 세 개랑 이 빵이랑 물이랑 무한으로 계속 먹을 수가 있어요. 다들 밥을 되게 빨리 먹네요. <laughs> 여기 앉은 지 오 분도 안 되는데 벌써 거의 다 떠났어. 다 먹으면은 이렇게 자발적으로 식판을 들고 반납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짜파티는 다 먹었는데 커리 남겼다고 막 혼내는 건 아니겠지? 어, thank you, thank you. 아, 저 설거지 규모가 엄청 들어가 볼까? 아, 진짜 다들 쉬지 않고 열심히 자원봉사를 하시네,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진짜. 너무 좋아, 너무. Thank you so much. <laughs> 이거 아 이거 내가 그렇게 종교적인 사람이 아닌데 오늘 좀 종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 아, 저 너무 감동이었어. <laughs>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진짜. 여기 이렇게 상점들을 살펴보면 다 칼이랑 팔찌를 파는데 알고 보니까 시크교도의 남자들은 이렇게 밖에 나갈 때 칼이랑 팔찌를 항상 차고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길거리 아이스크림 되게 많네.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볼까? Hello. <laughs> 아이스크림 초콜릿? Do you have a chocolate? 어, it's okay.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되게 양심적인 게 이렇게 콘 안까지 아이스크림을 다 넣어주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한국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겉에만 동그랗게 있고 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있잖아요. I like it.
You like it?
Ah, it's very honest guy. <laughs> 와, 양심적이야.
कैमरे वाला मुझे फोटो आ रही कैमरे।
야. <laughs> 음, 음, 양심적인 맛. 아주 마음에 들어. 꾹꾹 담아줘서 그런지 다 먹을 때 되는데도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살아있네. 네, 이렇게 오늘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저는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을 마지막으로 삼 개월간의 모든 인도 일정이 끝나는데, 네, 저는 내일 다른 나라로 떠나야 돼요. 네, 원래는 파키스탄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인도 파키스탄 국경이 그 문제 때문에 막혔다고 합니다. 오늘부로 막혔다고 하는데 뭐 외국인은 떠날 수 있는지 안 떠나는지 한번 확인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국경이 완전 봉쇄되었다면은 이제 저는 뭐 제삼국으로 가거나 아니면 한국으로 돌아갈 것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참 문제가 여러모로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어, 뭐 좋은 소식보다는 좀 어두운 소식이 많이 들리기도 하고, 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뭐 잘 되길 바래야죠 진짜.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무리 멋지게 하려고 그랬는데 딱 문을 닫았네. 아, 이걸로 딱 끝내려고 그랬는데. <laughs> I'm sorry. Okay. Thank you. Good night.